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조갑제닷컴의 조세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육일 오전 열한 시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방출을 저지하겠다라고 하면서 그야말로 무작정 쳐들어간 민주당 의원들, 정말 예상은 했지만 망신도 이런 망신이 없습니다. 사전 약속도 없이 도쿄전력 본사를 찾았다가 경비원들에게 막히고 결국 도쿄전력 그리고 원전 현장에는 발도 들여놓지 못하는 이런 수모를 당했습니다. 여러분 한번 반대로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에 일본 의원들이 우리나라에 무작정 들어와서 저기 삼성전자 본사를 찾아가서 나 이재용 만나러 왔다, 만나게 해달라, 이렇게 그냥 무작정 우리나라 기업 본사를 방문했다라고 한다면 우리나라 언론에서 어떻게 이걸 다룰까요? 한번 사진 한번 보시겠습니다. 도쿄전력 앞에서 저렇게 민주당 의원들이 플래카드를 네, 펼치고 기자회견을 하는 모습인데, 아니 일본에 가서 지금 한국말로 적힌 플래카드를 펼치고 있죠. 그러니까 이 방문 자체가 하나도 준비되지 못한 아주 급조된 방문이다 보니 정말 내 기사 제목대로 무작정 쳐들어간 이런 방문이었습니다. 자, 저 사진 속 사람들, 더불어민주당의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출 저지 대응단 소속 의원들인데, 자, 오른쪽부터 윤영덕 의원, 어, 위성곤 의원, 양이원영, 그리고 윤재갑 의원, 이렇게 네 명이 이박 삼일 일정으로 지금 일본을 방문 중에 있습니다. 자, 어제 도쿄전력에 그야말로 무작정 찾아갔습니다. 아니, 사전 면담 약속이라도 되어 있을 줄 알았는데 그것조차 되어 있지 않은, 아무런 준비도 없이 찾아간 겁니다. 아니, 아무리 국회의원이라 할지라도 무작정 찾아와서 회장 나와라, 임원 나와라 하면 누가 만나주겠습니까? 이게 지금 대한민국 국회의원이 할 짓이냐는 거죠. 저 일정 하나하나가 해프닝의 연속이었습니다. 애초에 기자들에게 공지한 목적지는 저곳이 아니었습니다. 원래는 도쿄전력 신주쿠 사옥을 방문하겠다라고 발표했는데 알고 보니 이곳은 본사가 아니고 도쿄전력의 자회사인 도쿄전력 파워그리드, 그것도 지사가 입주한 곳이었다라는 걸 뒤늦게 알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부랴부랴 목적지를 수정해서 도쿄전력 그 지요다구에 있는 본사로 뒤늦게 수-, 수정하는 이런 해프닝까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사전에 약속도 없이 이 본사를 찾아가니까 당연히 경비원들이 왜 왔냐, 약속은 했냐 물었겠죠. 당연히 저지될 수밖에 없는 이런 일정이었죠. 그래서 현장에 있던 민주당 관계자들도 민망했는지 한 의원실의 비서관은 기자들에게 이렇게 말했다라고 합니다.
기자회견 도중 시위 현장을 보고 있던 도쿄전력 직원에게 요청서, 즉 항의서를 줬다, 항의서한을 건넸다, 이렇게 말했다라고 하는데 아무런 준비 없이 그냥 무턱대고 갔다가 만나지도 못하고 그래서 그냥 직원으로 보이는 사람에게 항의서한 하나 전달했다. 이게 결과다라고 기자들에게 말한 것이죠. 이게 무슨 망신입니까? 그래서 애초에 원래 계획이 없던 이런 방문이었는데 최근에 반일 이슈가 터지면서 아, 이걸 노리고 한마디로 방일 쇼를 하러 간 것이죠. 자, 그래서 들어가지도 못하고 저렇게 건물 앞에서 한글로 써진 플래카드를 펼치고 기자회견 아닌 기자회견을 했는데, 자, 이 자리에서 뭐 날카로운 질문들이 있었습니다. 자, 이 방문 전날 국제원자력기구 아이에이이에이에서 중요한 발표를 했습니다. 후쿠시마 제일 원전 오염수 처리 과정을 현장 조사한 다음에 그걸 바탕으로 보고서를 냈는데 거기에 이렇게 밝혔습니다. 일본 당국이 환경 영향을 모니터링하기 위해 세워둔 프로그램을 신뢰할 수 있으며 지속 가능한 방사선 보호 체계를 갖추고 있다는 점을 확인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즉 오염수 처리 과정에 문제가 없다. 그리고 이걸 모니터링하는 일본 정부를 신뢰할 수 있다. 이렇게 밝힌 셈이죠. 아니, 이 오염수 방출과 관련해서는 대한민국이 독자적인 목소리를 낼 수는 없죠. 이렇게 국제기구, 지금 열한 개국이 참여하고 있는데 여기 한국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런 아이에이이에이 국제기구를 통해서 함께 모니터링하고 뭐 일본 정부의 목소리를 내는 이 방법을 통해서 지금 절차대로 잘 하고 있죠. 자, 그런 아이에이이에이가 신뢰할 만하다. 이렇게 잘 처리해서 방출을 하면 문제가 없다라고 밝힌 셈이죠. 자, 이에 대해서 기자가 질문했는데 어떻게 생각하느냐. 자, 민주당 위성곤 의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만난 일본 전문가도 신뢰할 수 없다고 이야기하더라. 아니, 아이에이이에이도 못 믿겠다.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니, 사실과 과학을 거부하는 거죠, 이건. 자, 기자들의 질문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자, 문재인 정부 당시에 정의용 외교부 장관도 아니, 아이에이이에이에서 적합하다라고 판단하면 되는 것 아니냐. 뭐 아이에이이에이 기준에 따라서 절차대로 한다면 여기에 우리나라가 굳이 반대할 건 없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이에 대해서 질문이 나왔는데 역시나 민주당 의원 이렇게 말합니다. 정부의 의견과 당의 의견은 다른 것이고 당시 정의용 장관의 답변은 저희 민주당의 의견이 아니다.
그러니까 자신들이 했던 말도 뒤집고 무조건 반대하고 보자는 이런 심보죠. 자, 그렇다면 과연 후쿠시마 오염수 방출이 우리나라에게 직접적인 위협이 되는가, 이 문제죠. 자, 이에 대해서는 오늘 조선일보 사설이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제목이 과학과 사실을 거부, 괴담 정치 유혹 못 버리는 민주당, 이런 제목인데, 자, 중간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과적으로 오염수를 지금 방출하더라도 우리나라에 미치는 영향은 거의 없다라는 게 이게 팩트라는 거죠. 자, 두 번째 단락부터 보겠습니다. 만약 후쿠시마 오염 처리수 방류가 한국에 영향을 미친다면 항의 방문 정도가 아니라 정부가 정식 대응을 해야 한다. 하지만 사실과 거리가 멀다. 한국해양과학기술원과 한국원자력연구원은 한국에서 해양 방사능 문제에 대해서는 가장 정통한 곳이다. 이 두 기관이 연합해서 시뮬레이션 결과를 지난달 발표했다. 이에 따르면 지금 후쿠시마 오염 처리수를 방류하면 태평양을 한 바퀴 돌아 사, 오 년 후에 우리 근해에 본격적으로 온다. 당연히 희석되어서 우리 해역의 삼중수소, 트리늄은 약 십만 분의 일 늘어날 것으로 예측됐다. 아니, 너무나 미미한 수준의 변화만 있을 뿐이라는 거죠. 수치를 따지는 것 자체가 무의미할 정도로 사실상 건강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뜻이다. 원자력 전문가들은 세슘, 스트론튬 등 다른 방사성 물질도 비슷할 것으로 본다. 우리나라 원전들의 지난해 삼중수소 배출량이 후쿠시마 오염 처리수 예상 방류량의 열 배라는 발표도 나온 바 있다. 후쿠시마는 동해가 아니라 태평양에 접해 있기에 이곳을 떠난 해류는 미국 알래스카, 캘리포니아주, 하와이를 거치는 방식으로 순환해 한국에 오게 된다. 후쿠시마 사고 당시 떠내려간 가옥 등의 잔해들이 미 서부와 하와이 등에서 먼저 발견된 것을 떠올려 보면 쉽게 이해될 것이다. 이 잔해들 중 한국 근해에서 발견된 것은 없는 것으로 알려졌다. 후쿠시마 오염 처리수 방류에 문제가 많다면 해류 이동에 따라 가장 먼저 피해를 당할 나라는 미국이다. 미국이 이를 문제 삼는다는 얘기는 어디에도 없다. 미국의 연구소들은 후쿠시마 폭발 이후 서부 해안의 바닷물을 채취, 방사능 오염 여부를 조사했는데 인체에 해를 미치는 수준이 아니었다. 태평양의 면적은 일억 육천오백이십오만 평방미터, 동서 길이는 약 만 육천 킬로미터다. 지구 전체 면적의 삼분의 일을 차지할 정도로 크다.
후쿠시마 사태 당시 아무런 처리도 하지 못한 방사능 오염물질이 바다로 퍼져나갔지만 방대한 태평양에 완전히 희석돼 방사능 문제가 없었던 것이다. 앞으로 국제원자력기구는 후쿠시마 오염처리수 방류에 대한 입장을 밝힐 예정이다. 우리 정부도 의견을 전달하고 있다. 이 결론이 나오면 그에 따르면 된다. 민주당이 마치 한국이 후쿠시마산 수산물을 수입할 것처럼 말하는 것도 사실이 아니다. 정부가 수입하지 않는다고 몇 번이나 밝혔는데 누가 어떻게 수입하나. 광우병, 에프티에이, 사드 전자파, 세월호 잠수함 충돌, 천안함, 수돗물 민영화 등 민주당은 괴담 정치의 유혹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이들도 이 괴담들이 근거 없다는 사실을 모를 리 없다. 정치적으로 괴담에 선동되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괴담은 이용할 가치가 있다고 보는 것이다. 소수당이면 이럴 수도 있다. 그런데 국회를 장악한 다수당이 괴담 정치를 벌인다는 것은 차원이 다른 문제다. 정말 한심하기 짝이 없죠. 아직도 이런 후쿠시마 원전 내 괴담 여기에 근거해서 선동 정치를 벌이려는 민주당 모습 정말 네, 한심스럽기 짝이 없습니다. 국민들이 이 민주당을 거부해야죠. 감사합니다.